운전하면서 브이로그 찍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뭐라고 뭐라 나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제가 얼마 전에 차가 생겼어요. 초보 드라이버인데 뭐 드라이빙 슈즈 기본 키링을 가지고 다녀가지고 키링도 새로 사고 싶고, 아 저 그런 거 되게 해보고 싶었거든요. 운전하다가 햇빛이 이렇게 착 들어오면은 선글라스 딱 끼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차에 놔둘 걸 하나 사고 싶고 차량용 방향제도 사야 되고 그냥 쇼핑을 하고 싶은 거예요. 아직은 드라이브가 너무 재밌을 때예요. 딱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운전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. 언니가 여기서 머리를 하고 있대서 일단 여기로 왔어요. 언니가 내 차 탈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걸?
음, 진짜?
아마도? 미어캣이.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여기 지금 멈추면 돼. 잘했어.
밥부터 먹으러 왔어요. 언니 진짜 너무 예쁜데? 지금 나 영상으로 다시 찍고 있거든? 애프터눈 티, 샐러드랑 파스타.
포크가 엄청 크네.
얘 너무 귀엽다, 이거.
그치?
이것도 이 소스 이거. 아, 나 어제 치과 갔다 왔단 말이야. 이거 쪼이고 왔어. 나 아파.
어, 변태인가 봐. 나 그 쪼이는 느낌 좋아했단 말이지.
그러니까 언니 말했었어.
먹기도 엄청 잘 먹었어. 근데
아, 그래? 난 지금 씹을 때마다 고통이야. 아파. 아, 언니 근데 언니 이제 결혼한 지 이 년 된 거구나. 근데 언니 결혼을 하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 같아? 나 이게 요즘 내 최대 관심사야.
하나도 안 중요해. 키랑 외모는 물론 취향.
언니 중요해. 언니 취향이야?
취향이란 단어가 근데 엄청 많은 걸 내포하고 있는 거야.
어, 어.
먹는 취향일 수도 있고 여행하는 스타일의 취향도 그렇고.
음. 이제 본격적인 쇼핑 타임. <laughs> 투즈 슈즈 보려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근데 스웨이드가 귀엽긴 한데 좀 약간 때탈라나?
분위기가 다르죠? 네.
음, 고민된다. 어, 이거 완전 내 컬러다.
그냥 블루보다도 나을 것 같아요.
음. 저는 오늘도 촬영을 가는 중입니다.
여러분, 제가 방금 사실 여기 오다가 사고가 났어요. <laughs> 지금 아주 매우 당황한 상태지만 침착하게 메이크업을 받고 <laughs> 촬영을 해야 해.
다
아, 내가 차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었어. 진짜 울고 싶어요, 사실 지금.
그죠. 사람 안 불러?
몰라, 나 근데 이런 적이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그냥 놔둔 거야?
응.
어.
양쪽을 다 긁었는데 이쪽, 이 사이드 미러 쪽은 그냥 나 혼자 박은 거고 이쪽은 어떤 차가 그때가 되게 복잡했어. 삼거리가 약간 좀 다 꽉 막혀서 아무 차도 약간 못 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다가 한 차가 억지로 이제 자기가 뚫어보려고 한 거야.
응. 어.
이렇게 지나가, 어, 나는 서 있었고 이제 한 차가 먼저 총대 맨 거지 자기가.
넌 서 있었어? 정지? 어.
근데 이렇게 쑥 가다가 내 걸 긁고 가버린 거야. 어.
근데 넌 정지 상태였잖아. 그 사람 친 거면 그 사람이 물어내야지.
그치 그치. 그래?
어. 그냥 지나친 거야?
응, 나도 그때 급해가지고 얼떨떨 하다가 그냥 가시더라고.
근데 박은 걸 바, 알, 알, 알았을 거 아니야, 그 차는.
그치, 알았지. 서로 아이 컨택하고 나도 어째야 될지 모르니까.
말이 되니? 전화번호를 받아야지.
삼 층 만약에 룸에서 원하시면은 가능은 한데.
짜잔. 이렇게 방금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오늘 촬영이 헤어 촬영이어가지고 아직 머리는 세팅을 안 한 상태예요. 개털이죠, 지금. <laughs> 오늘 아직 붓기가 안 빠졌어. 어떡해요? 근데 메이크업은 너무 예쁘다. 샵에서 받으면 항상 진짜 속눈썹이 너무 예뻐. 진짜 미역 같을 것 같아.
어.
네, 안녕하세요. 빗앤붓 헤어 디자이너 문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이제 거의 굵은 머리. 근데 뭐 이 머리를 어느 정도 살려낼 수 있도록
언니 이거 봐봐. 이거 화면.
말리기만 하면 이런 브러쉬는 아무래도 빗살이 많기 때문에 더 잘 엉킬 수가 있어요.
네. 아,
작은 덩어리가 엉켜 있을 때는 이런 굵은 빗으로 결
네. 네. 防弹少年团的御用理发师，我们今天请到啦。
입니다.
안녕하세요. 촬영 끝나고 이제 놀러 가요. 날씨가 너무 좋아. 여기 구름 짱 예뻐.
어.
그치?
어.
제가 드라이브 할 때 좋아하는 에센셜 트랙이 있어요.
오늘 저 혜민이가 태교 여행 보내준다 그래가지고 여기 꼬리랑 같이 가고 있어요.
길을 잘못 들어서 돌아가는 길인데
이십 분 늘어났어.
괜찮아요. 국도로 가면 재밌네요, 뭐. 오픈카라서 소똥 냄새가 직방이다.
나는 이거 너무 멋없지. 너무 앞쪽이라서. <laughs> 한 손으로 이렇게 멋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.
음. 아니야, 바짝 당겨 그냥.
현실은 난 이렇게. 자리 있으려나 모르겠네. 너무 좋은데? 여기? 여기 우리 자리야? 오, 대박 대박.
어.
와, 너무 명당이다. 실하네.
먹어보세요.
아, 네, 침 나와. 아, 네, 침 나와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always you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electric.
이 풍경을 보면서 닭을 뜨는.
저는 알뜰합니다. 여기까지 다 뜯어 먹어야 돼요. 꼬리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야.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야. 꼬리가 먹고 싶대.
꼬리가 먹고 싶대?
응.
언니, 우리도 좀 약간 인스타 언니들처럼 예쁘게 먹으면 안 돼? 인스타 언니들은 이런 예쁜 view 보면서 되게 예쁘게 먹던데 우리는 <laughs> 이따구로. <laughs> 우리 엄마, 우리야 맛있니?
맛있어. 응, 맛있대.
<laughs>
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나 진짜 이렇게 생겼어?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아니, 언니 이렇게 안 생겼어. 아니야.
나 이러면 안 살래, 진짜로.
잘 나온 것도 있잖아. 잘 나온 것도 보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시동 켜는 동안 화장하기. 뷰러는 집에서 찍고 왔고 마스카라.
소위 이제 결혼 적령기라고 불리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인구가.
짜잔. 없고. 아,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. 바보. 오늘 월요일이에요. 오늘은 그 엠비씨에서 미팅이 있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그 일산 엠비씨 센터로 가야 되거든요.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조금 멀긴 한데 노래 들으면서 또 운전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 아, 저 여기 신제품 테스트하다가 뾰루지 났어요. 제가 그 제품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. 안 맞는 제품을 쓰면 바로 피부가 뒤집어진단 말이에요. 이 범인이 누군지 지금 좀 알 것 같아. 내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그게 심지어 진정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하, 저랑은 안 맞나 봐요. 그럼 저는 요거 들으면서 좀 달려볼게요. 다 와간다.
카메라를 응시해주세요. 통과해주세요.
미팅 끝. 아, 배고파. 집에 가자. 제가 아직 초보 운전이어가지고 뒤에 이렇게 붙여놨어요. 이 표본과 너무 안 어울리는. 짜잔. 오늘 아주 보라보라해요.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는 팬츠. 얘도 귀여운데? 얘도 귀여운데? 얘는 어때? 얘는? 얘는?
별로.
얘가 좀 마음에 들어. 로즈. 어허.
I remember when I first saw your face and how everything changed that day. I remember trying hard to ignore the signs, but I couldn't and I didn't know why. I remember when I ran so far, like speeding trains in the passenger car.